김영철 대표님 보시기에 현 장세에서 좀 더 눈여겨볼 만한 종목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은 외국인들의 움직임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지난주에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현물에서는 매수가 들어오고 선물에서는 대량의 매도가 나갔습니다. 또한 기관들 현물에서 매도가 나가고 선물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을 봤을 때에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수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에 접근하려고 하는 포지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이번 주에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이 만기를 통한 차익 물량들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지 않을까라는 거 지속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외국인들이 뒷받침되지 않고서는 힘든 장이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똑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서 지수가 떠받쳐 주되 외국인들 수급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시장의 강한 강도는 약해진다라는 겁니다. 2000포인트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는 1900포인트 중반을 기어가더라도 이 자리를 얼마만큼 강하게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느냐라는 것에 포인트를 둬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개별적인 접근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은 공통된 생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OLED 관련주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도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한 최근 들어서 많이 조영하고 있는 삼성페이 개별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한번 관심을 가져보실 수 있는 전략으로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역시 실적 기대감이 있는 OLED 관련주와 함께 화장품 관련주, 또 최근에 들어서 좀 시선이 주춤해지고 있는 삼성페이 개별주에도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전략까지 들어봤습니다.